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이번 시간은 검증된 성공 시스템 팀130에 참여한 분은 성공하고 부자 될 수밖에 없는 7가지 이유와 팀130의 놀라운 성공 전략에 대해서 알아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이 영상 끝까지 시청하시고 행동하신다면 팀130에서 경제 자유가 실현된 것을 쉽게 판단할 수 있을 텐데요. 팀130은 놀랍게도 불과 5개월 만에 12단계, 다시 말해서 8,190여 명을 이뤄낸 증명된 성공자 그룹인데요. 만일 지난번 전개했던 회사에서 보너스 등을 제때 지급받고 시스템이 정상 가동되었다면 약 8개월 만에 15단계, 그리고 1년이면 20단계가 마무리되었고, 그래서 모두 다 성공하고 큰 성공을 충분히 예상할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이었는데요. 자, 중요한 것은 현재 11단계에서부터 신규 회원이 놀라운 혜택을 주겠다라는 것입니다. 기존 회원과는 달리 11단계에서부터 새롭게 들어온 신규 회원은 H포인트, 레벨, 또 계단 포인트라고 할 수 있을 텐데요. 이 전액을 첫 단계인 3단계에서부터 이렇게 전액 가져가겠다는 것입니다. 참고로 포인트는 현금으로 전환시킬 수 있기 때문에 포인트 이퀄 현금으로 이렇게 이해하시면 좋겠습니다. 자, 어쨌든 첫 단계 3단계에서부터 전액을 소득으로 가져가서 신규 회원이 더욱더 빨리 초기에 더 많이 수익을 가져가게 된다는 것입니다. 자, 그리고 5레벨만 가도 2500포인트, 다시 말해서 300만원 가져가게 되고, 여기에다가 또 보너스 축하금 500만원 합해서 약 1100만원을 5단계까지만 진입해도 가져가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480, 720, 1200, 2400 이런 식으로 해서 14레벨만 가도 약 7, 8억이 이렇게 가져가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신규 회원이 매우 빠른 소득을 가져가게끔 만들었다는 것입니다. 자, 더 중요한 것이 있는데요. 함께한 이들 약 2,500여 명이 박민석, 선장 박민석 대표를 중심으로 해서 똘똘 뭉쳐 있기 때문에 어떤 일도 해낼 능력을 충분히 갖췄고, 그래서 새로운 회사에서도 이미 11단계 50%까지 이뤄냈다는 것입니다. 11단계 약 50%까지 이렇게 이뤄냈습니다. 자, 이것 자체가 대단한 성공이라는 것입니다. 이 성공은 앞으로 가속도가 붙을 것이고, 그래서 팀130이 성공할 수밖에 없는 키워드, 키포인트 7가지를 정리해서 말씀드리면, 자, 첫 번째는 약 2,500명, 지금은 약 2,900여 명이 되는데요. 리더를 중심으로 헌신하고 합심했더니 성공할 수 있다라는 것을 자기 돈으로 다 직접 확인해서 이번에는 100% 성공하고 부자 되겠다는 것을 각자 확실히 알게 되었고, 모두 한마음으로 뛰고 있다는 것입니다. 자, 두 번째는 성공할 수밖에 없는 시스템적 요인이 있는데요. 기존 회원들과 리더가 헌신해서 1단계에서 10단계까지 수익 전액을 재투자하고 전액을 재투자하고, 또한 11단계에서부터 19단계 수익 중 50%를 재투자해서 더욱더 가속도를 내게 됩니다. 특히 20단계 수익 전액을 재매출해서 파트너들이 신속하게 33개를 마무리하게, 33단계를 마무리하게 되고, 기존 회원이 이 재투자로 새롭게 들어온 분을 돕고 강력하게 밀어 올리게 되어서 성공할 수밖에 없다라는 것입니다. 자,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포인트는 제품과 현금으로 전환시킬 수 있기 때문에 포인트 이퀄 현금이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고요.
자, 이렇게 된다는 것입니다. 자, 10단계까지는 전액 100% 재투자를 하게 되고 11단계에서부터 19단계까지는 50%를 재투자하게 되는데 이 재투자로 인해서 상승, 시너지, 가속도가 붙는다라는 것입니다. 자, 예를 들어 보겠습니다. 여기에서 밑에서부터 이렇게 재투자가 이루어지고 새로운 신규 회원이 들어오고 기존 회원 신규 회원으로 들어온다 하면은 여기에만 영향을 미친 것이 아니라 여기에도 영향을 미치게 될 것이고 각각 여기도 영향을 미치게 되겠죠. 그렇게 해서 레벨이 형성되고 그 다음에 해피포인트가 형성된다면 여기서 재투자가 이루어지게 되고 이 재투자는 여기도 혜택을 받고 여기도 혜택을 받고 여기도 혜택을 받고 전체가 다 혜택을 받아서 물레방아가 여기서 실현되고 또 여기서 우측으로 실현되고 또 여기서 실현되고 2중 3중으로 계속해서 상승 시너지 가속도가 붙는다라는 것입니다. 자, 이것은 상상할 수 없는 효과를 나타내게 되는데요. 자, 세 번째는 제도와 법률 문제가 되겠습니다. 베이포인트는 미국 회원제 쇼핑몰인데요. 제가 법률 전문가에게 자문해서 파악한 바로는 법적인 문제가 전혀 없다라는 것입니다. 베이포인트는 회원제 쇼핑몰 회사로 정회원이 쇼핑몰을 홍보하는 대가로 포인트를 지급받게 되는데요. 이 포인트로 제품을 구입할 수 있고 현금으로 교환할 수 있습니다. 마치 아마존이나 백화점 또는 은행에서 포인트를 받아서 제품을 구매하거나 현금으로 교환할 수 있는 것과 같고 관련 법은 전자상거래 통신판매법이 되겠습니다. 자, 넷째는 글로벌 시스템 상태인데요. 회사는 이미 글로벌 시스템을 완료했고 현재 글로벌 쇼핑이 자유롭게 진행되고 있고 전 세계적으로 현금과 현금 입출금이, 포인트 입출금이 자유롭다라는 것입니다. 국내를 보면은 출금 방법 보면은 베이포인트에서 전자지갑, 멤버십 중개소를 통해서 계좌이체 또 이렇게 각자 은행으로 이렇게 할 수 있고 입금 방법 또한 은행에서 계좌이체를 통해서 중개소를 통해서 로그인 하면은 베이포인트로 이렇게 전환시킬 수 있다는 것입니다. 또 외국 또한 마찬가지입니다. 외국은 어떻게 하냐면 글로벌 출금은 베이포인트에서 로그인해서 코인 거래소를 통해서 USDT로 바꿀 수 있잖아요. 이것을 전 세계 모든 은행에다가 바꿀 수가 있고 이런 식으로 해서 입출금이 자유롭게 진행할 수 있고 이렇게 진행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자, 다섯 번째는요. 11단계 이후 신규 회원이 놀라운 혜택이 되는데요. 기존 회원과는 달리 11단계에서부터 새롭게 들어오는 신규 회원은 H포인트 전액을 첫 단계인 3단계에서부터 전액 소득으로 가져가서 신규 회원이 더욱더 빨리 초기에 더 많은 수익을 가져가게 된다는 것입니다. 자, 이것은 앞서 말씀드린 바와 같고요. 어쨌든 기존 회원은 10단계까지 전액 재투자하고 11단계에서부터 50%까지 재투자, 그리고 50%만 가져가게 되는 데 비해서 신규 회원은 H포인트 레벨 단계 포인트를 3단계에서부터 전액 가져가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이 금액은 3단계에서부터 120, 4단계 180, 5단계 300, 추가금 500 등 불과 5단계에서 1100만을 갖게 되고 불과 14단계만 진입해도 약 8억에 이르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자, 이것은 댓글에 있는 블로그에서 확인하시고 저는 지나가겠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신속하게 소득이 된다는 것이고, 자, 이것을 확인한 기존 회원은 약 2,900여 명이 신규로 들어올까요? 안 말까요? 제가 보기에는 약 8, 90%가 신규로 기존 회원도 들어온다는 것입니다. 이들이 하나 내지 두 개 코드를 새롭게 들어올 것으로 예상되고 있고, 현재 이미 기존 회원이 신규 코드를 대거 가입하고 있고 신규 회원도 가속도로 붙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그래서 이런 결과로 2022년 12월 30일까지 13단계를 목표로 하고 있는데요. 이루어질 가능성이 상당히 높다라는 것입니다. 자, 이렇게 되면 더더욱 가속도가 붙게 될 것이고 14, 15단계가 진입하게 된다면 숫자 전문가들의 분석에 따르면 팀130 시스템에서는 14, 15레벨의 단계에 이르게 된다면 신규 회원이 한 명이 없이도 자동적으로 시스템 물레방아가 돌아간다고 합니다. 물론 신규 회원들이 끊임없이 유입되게 되겠죠. 이 상태에서. 어쨌든 수치적으로 전문가들의 수치적으로 보면은 11단계, 14단계, 15단계 진입하게 된다면 신규가 없어도 자동적으로 물레방아가 돌아간다는 것입니다. 자, 이런 식으로 된다는 것입니다. 자, 14단계, 15단계 진입하게 된다면 14단계에 진입하게 된다면 3억 2,700이 재투자가 되게 되고 그 아랫단계는 1억 9,300 정도를 두 명이 재투자하게 되겠죠. 이런 식으로 가속도가 붙기 때문에 50% 재투자, 100% 재투자 이런 것들이 시너지 효과를 이뤄서 신규 회원이 없어도 수치적으로는 물레방아가 자동적으로 돌아간다는 것입니다. 자, 여섯 번째는 상승효과 가속도인데요. 이렇게 해서 신규로 참여한 사람을 포함해서 팀130의 기존 회원은 약 3개월 내에 5단계 축하 보너스 500만원부터 시작해서 6개월부터 3천만원, 6천만원, 1억 2천 등 무난하게 연간 6, 7억 정도 벌 수 있을 것으로 예상되고 이는 월 평균 5천만원을 버는 것이 된다는 것입니다. 물론 기존 회원은 재매출과 아바타가 또 다른 샘터가 되어서 5단계 축하 보너스와 해피 보너스 단계 레벨 포인트를 받게 됩니다. 이것은 점차 가속도가 붙게 될 것이고, 자, 일곱 번째는 외국인 본격 진입이 되겠습니다. 외국에서 본격적으로 신규 회원이 대거 밀려오고 있고 이것이 현실화되면서 팀130의 성공은 가속도가 붙게 됩니다. 또한 성공한 사례, 돈 버는 사례를 보고 더 많은 신규와 외국인이 진입하게 될 것인데요. 자, 아울러 팀130의 성공은 홍보수당이 없어서 팔지 못한 우수한 중소기업 제품을 팀130을 통해서 판매되어서 대한민국 경제와 중소기업을 살리는 자랑스러운 팀130이 될 것입니다. 책임 한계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베이포인트 회원제 쇼핑몰에서 본인이 필요한 제품을 합리적인 가격으로 구매하기 때문에 구조적으로 피해자가 있을 수 없겠지만 베이포인트 쇼핑몰을 전략적으로 활용해서 모두 부자되는 시스템 팀130의 참여는 각자의 책임으로 진행하시기 바랍니다. 저는 제가 본 관점을 객관적으로 정리한 것이고 판단에 대한 책임을 각자 책임을 리더라든지 소개자나 또는 저에게 돌리는 분은 팀130에 참여를 금지하겠습니다.
참여 이후에는 각자 역량을 마음껏 펼치시고 팀130 시스템에 적극 참여하셔서 모두 다 함께 잘 되는 놀라운 성공 그룹이 일원이 되시길 바랍니다. 이 영상 여러분이 가장 아끼는 소중한 분에게 공유와 전달 바라고요. 댓글에 있는 블로그와 유튜브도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중요한 것은 행동이 될 텐데요. 정보를 준 분과 상담하셔서 성공 이미 검증된 팀130 성공 시스템을 알아보고 모두 성공하고 경제적으로 풍요롭고 여유롭게 잘 사시길 응원드리겠습니다.